존경하는 충주시민 여러분, 충주시장 조길형입니다. 8월 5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4단계로 상향한 이후에 시민 여러분의 협조 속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일일 평균 확진자가 16명으로 직업, 연령, 분야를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 산발적 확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복절 연휴 등 감염 확산이 우려되는 가운데 이달 하순 초중고 학생들의 개학을 앞두고 있어서 방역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충청북도와 중대본의 협의를 거쳐서 8월 18일까지 일주일간 거리두기 4단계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존경하는 충주시민 여러분, 코로나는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고 힘을 모아야만 극복할 수 있습니다. 4단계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고 의심스러운 접촉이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꼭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확진이 되었을 경우에는 역학조사에 성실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빠른 시일 내에 상황을 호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